자, 여기에서는요, ourselves가 아니라 us. 그 다음에 이건 form이 아니라 forming. 그 다음에 요거 survival은 이거 명사예요. 음, they가 아니라 who. 자, 여기에서는 먼저 문장 구조를 보면은 어우, 길다. 여기서 belongingness will likewise promote reproduction and 그리고 and가 들어가면서 이게 엮어주는 게 A and B로 엮어주네요. 야, 근데 이건 쌤이 지금 문제 내고 보니까 조금 애매하겠다. 이게 원문에서는 who로 되, who로 되어 있었는데 이게 they로 써도 되기는 했겠다. 그래서 이- 이게 요 부분은 좀 암기해야 되겠다. 문장 구조가 되게 복잡해서 어, 이게 원래 A and B로 연결되는데 만약에 they가 들어가게 되면은 A and B가 그러니까 만약에 they가 들어가게 되게 되면은 색깔을 아예 다르게 할게. 이게 에이원이 되고 이게 비원이 될 수도 있겠어요. 문장 구조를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쌤도 문제를 내기는 했- 원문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문제를 내긴 했는데 이거는 조금 애매하다. 그래서 만약에 A 그러니까 아, 미안. 이걸 에이원이라 그래야지. 이걸 비원이라 그러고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 they가 들어가도 상관은 없겠다. 어. 근데 원문에 여기가 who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는 좀 암기합시다. 이거 어쩔 수 없겠다. 음. 자, 그 다음 여기는 creature하고 us가 다른 대상이죠? 어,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다른 대상이니까 재귀대명사를 쓰면 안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A and B의 구조가 얘가 관계를 형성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아에다가 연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A가 되고 여기가 B가 되면서 얘는 여기가 동명사 주어가 되는 거야. 가 되고 얘가 또 동사가 되고 주격보어. 그러면 A는 여기가 주어, 아, 주격보어 이런 구조로, 그러니까 절과 절을 이어주는 and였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다시 여기는 쌤이 여기를 말고 다른 부분을 문법 문제로 만들어야겠다. 어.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쌤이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prevail, 그러니까 목적어가 없지만 자, 능동을 써야 돼요. 왜? 얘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을 쓰면 안 돼요.